Father, forgive me, my last words.
처음에는 온라인으로 음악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라고 좀 의심도 들긴 했는데 되게 생각보다 높은 수준의 음악이 만들어져서 이렇게도 음악을 시도해 볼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봤고.
다른 장르, 다른 전공 분들과 이제 판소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이 특히나 저 같은 소리꾼들에게는 굉장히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게 예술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었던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.
아, 이제 좀 보인다. <laughs> 무대가 조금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오늘 끝내서 너무 아쉬워요.
선생님도 잘 이끌어 주셔서 너무 보람 있는 수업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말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감사드립니다.
항상 즐겁게 행복하게 만날 때마다 기쁘게 반갑게 만나면서 각자의 음악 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